아직까지는 한 손에서 잘 수가 있네.
<laughs> 내 머리카락이 장난감인 줄 아는 것 같아. <laughs> 좀 아파. 봐봐, 이렇게 돌면 얘도 따라와. <laughs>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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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얼굴 눈을 할퀴면 큰일 난다. 일어나셔야죠. 약속 시간 늦으셨습니다. 가서 식사하시죠. 계속 주무실 겁니까? 띵동, 띵동. 오늘 잠 너무 많이 주무셨습니다. 사장님, 식사는 하고 주무시죠? 그렇지. 이 비닐 소리를 들어야지 나오는구나. 또 이거 한 조각 줄게. 음수량을 좀 늘리기 위해서 요 캣스틱을 좀 작게 잘라서 물에다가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먹기 싫어도 먹을 수밖에 없죠. 그래, 물 좀 많이 마셔라. 어이구, 또 또 또 또 으르렁거린다. 그거 안 뺏어 먹어. 스크래처가 없으면 이렇게 되나 봐.
어디? <gasps>
우리 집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꼭 사야 돼.
고양이 스크래처를 골라볼게요. 어떤 식으로 사볼까?
어, 아빠, 이거 봐봐, 이거. 이것도 세울 수가 있잖아.
맞아. 이것도 이쁘다.
오, 그러게. 이것도 괜찮다.
그거?
어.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이쁘다, 아빠는.
어? 그러게, 미끄럼틀처럼. 아빠, 이거는? 그 밑에 거.
와, 이거 그것도 이쁘다.
응.
아빠는 요런 것도 갖고 싶어.
화장실처럼 돼 있네. 요것도 아빠 키 재는 것 같아.
<laughs> 키 재는 거?
응.
우리는 좀 저렴한 걸로 사자.
그래.
요거 좀 이쁘고 이것도 괜찮지?
이거 미끄럼틀 같아, 좀.
스크래쳐 옆에다가 요거만 달면 되네.
아, 그러네!
60cm라 애매하구만. 코끼리는 크기가 좀 작다. 애기 때만 쓸 수 있겠어? 한 70cm는 넘어야 되는데.
맞아.
요런 스타일이 좀 긴 게 있던데. 이거 긴 거 있다. 길이를 한번 볼까? 이건 90cm. 고양이가 다 큰 다음에 해도 될 것 같아.
좋겠군. Good!
그러면 이걸로 산다.
응.
바로 주문해버렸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무슨 택배입니까?
스크래쳐 택배입니다.
스크래쳐 택배. 어제 구매한 스크래처가 도착했어요. 한번 뜯어볼까? 택배 박스는 없고 이대로 왔어요. 이거는 버리는 거.
이건 양면?
이건 양면 테이프고 바닥에다 하는 거.
아, 이거 붙이.
야, 아직 뜯지도 않았는데 벌써 긁고 있네.
벗어. 지금 하는 거 아니란다.
이게 뭐더라?
캣닙.
아, 아직 조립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긁고 있니?
이렇게 큰 거 같단 말이야?
아, 좀 크구나.
우와! 아, 이거 조립하는 거구나. 이런 조립. 이렇게. 응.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스크래처를 끼우는 거네. 그렇지.
요!
그렇지. 그 다음에 붙여주고 두 개 다 꺾어주고.
이거는 더 잘 띄어져, 양면 테이프.
야, 조립도 안 했는데 다슬이는 왜 올라와 있니?
오, 됐다!
응, 됐어? 우와, 스파이더맨.
오!
잘하네. 그래, 딱 좋았어. 어우, 좋았어. 한번 세워보자.
야! 아, 나와봐, 다슬아.
많은 분들이 또 높은 게 좋다고 하셔서 90cm짜리로 구매했습니다. 어른 고양이가 돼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사이즈예요.
아빠, 고양이 종류 알아?
고양이 종류?
응. 고양이 종류책 사자.
고양이 종류책?
응.
또 사자고?
응.
고양이 책 이름이 뭐야?
도전 쉽게 배우는 고양이.
도전 쉽게 배우는 고양이?
응.
이걸 친구가 갖고 왔어?
응.
고양이 키우는 친구도 있어?
응. 근데 털이 얘처럼 많은 거.
요즘에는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이 많구나. 그러면은 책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니까 도서관 먼저 가볼까?
그래.
동네 도서관에 왔습니다. 고양이 책 종류가 얼마나 있는지 보고 괜찮은 거 있으면 몇 권 빌려볼게요.
여기 있다.
찾았어?
괜찮아 보이길래 책 4권 빌렸어요. 빨리 집에 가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하다.
나는 제일 궁금한 게 고양이 행동하기가 제일 궁금해.
책은 읽을만 해?
응, 근데 글씨가 많아서 잘 안 보여. 아빠, 얘 예쁘다, 얘 예쁘다. 그치, 그치. 다슬이랑 비슷해. 주무대도 있잖아.
오리엔탈 tabby?
응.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네.
새끼만 예뻐.
새끼 동물은 다 이쁘지 뭐.
맞아, 맞아. 그렇긴 해. 응.
딸도 아직 새끼니까 이쁘잖아.
<laughs> 응?
이거 새끼 고양이 봐봐.
고급각. 아빠 봐봐, 스피크스래 이름이. 여기 다르잖아.
와, 진짜 얘는 주름이 엄청나구나. 이거 기르는 구독자분들 계실 것 같은데?
여기 어려서부터 목욕을 익숙해지면 싫어하지 않는데.
어렸을 때부터 목욕을 시켜야 하나?
우리 고양이도 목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샴푸 왔는데.
왔어?
어.
어려서부터 익숙해진다 하잖아. 근데 너무 가끔 하면 어른 돼서도 싫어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해야 되겠어. 그치? 내가 같이 들어가서 해줄래.
스크래쳐 많이 사용해라.
고양이 물그릇을 이것도 물그릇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은 그릇, 그리고 이것도 다슬이가 잘 마시진 않더라고요. 이것도 거의 사용하는 일이 별로 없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용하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이 물그릇들 중에서 이 투명한 색깔, 거의 물은 여기에서 먹더라고요. 그런 거 봐서는 투명한 물그릇을 좋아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다음에는 어디 그릇 파는 데 가서 유리 그릇을 사보려고 합니다. 정말 고양이마다 다 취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